베네트님?
너 이쪽으로 올 줄 알았어요.
예상 밖인 걸?
예상 밖인걸? 아우, 씨.
좋아.
애들 가운데 까는데요? 야, 초반한테 안 되는데?
아, 씨발. 빼자.
상황이 좋지 않다.
좋아.
죽었어.
아, 씨발, 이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삼 번 가자 그랬잖아.
쓸데없는 것.
들어갔어? 나이스, 하나 죽었어.
아, 저 매직해 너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거 우리 말려.
넣어줬어.
나 딜 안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가야 돼.
관절은 어디 있나?
우리 지금 레벨이 몇인데, 지금 다들.
아직 많이 밀린 거 아니니까.
좋은 느낌이야.
간다.
온다. 그냥 저 이 번 주자. 핵 있고. 맞아, 거기.
좋아. 힘든
떴다. 비행.
뜨고 떨어지고.
방해는 안 되는.
나이스, 이글!
우아하게.
너무 늦었어.
안 죽었어?
일격에 베어주겠다.
아, 여기서 개피?
잘 맞는. 좋아.
뒤에
좋은데?
다 나옴, 다 나옴.
음, 뭐야. 렉 걸렸어, 순간적으로. 나만?
빼자, 빼자.
뭐 하나 개피인데?
우아하게.
잘 준다, 일. 순간적으로 렉 걸렸어. 일 번 같아.
아군 타워가 공격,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틀비 안 보임?
나대지 마.
브라스는 있을지도 몰라. 핵이야?
아, 맞다. 배경음악 꺼야지. 조준유도는 켜져 있고.
좋은데?
가운데 웨슬? 와, 우리 다 웨딩! 삼검 웨딩, 삼검 웨딩. 재료는 두 웨딩. 헐, 재료 빼고 다 웨딩이네?
잘 맞는.
여길 썼다.
여기서 쐈나?
크립 떴네.
칼이 또 더러워지겠군.
프리츠의 이름으로. 반딧불은 충분해.
무엇이든 뚫을 수 있어.
쫓아라.
이거 립 먹으러 가자. 여기 우리 같이 먹어야 돼, 다 같이. 우리 립 먹을 돈이 없어.
그러다가 처음엔 다 죽이는데.
린 셀렉이니까. 다글이 있었어.
반딧불은 충분해.
무엇이든 뚫을 수 있어.
일격에 베어주겠다.
쫓아라.
나 공. 아, 이거 다 위에 있으면 힘들어.
칼이 또 더러워지.
나 들어간다. 아, 씨발.
아, 캔슬됐어. 진홍공 캔슬.
쫓아라.
야, 너, 공. 어.
귀찮게 돼서
함정에 빠졌어.
드래곤.
자, 그리고 패찌롱.
나대지 마라.
쫓아라.
재료 반피.
어, 왜 안 떠?
그렇지! 아! 미친! 촛빛.
아, 틀비 떴어.
쫓아라.
틀비 어디 찍었어?
우아하게.
아, 씨발. 힐켓 줘가지고, 아.
샷.
어, 빼. 건물가, 건물가, 이번 가, 이번 가.
핵.
우와, 나대지 마라.
좆됐다. 박본 맞고 떠 있었어. 크로님 잘 컸다.
음.
웨슬리 나랑 똑같아. 투링, 투링, 사링, 삼링. 노티야.
정확.
어, 레벨이 삼 올랐으니까.
나대지 마라.
모자? 그건 이장이 뭐. 나 웨슬리 노티 간 떨려서 못하겠던데. 난 드렉슬러랑 클레어랑 틸비랑 이런 애들은 이장이 뭐 찍을 때까지 노티한대.
반딧불은 충분해.
나도.
일격에 베어주겠다.
나도.
보시지.
다 있네. 가운데 웨슬리랑 엘리셔.
쟤네도 다 있다는 소리지.
아야, 내가 맞고 왔어. 까뮤님.
여기 까미유 빅터 다 있다.
정확.
누구와 비교되는군요.
웨슬리.
좋은 느낌이야.
여기 립 처리 안 하는 거 보니까 이번에 없는데, 아무도?
어, 여기 다 있어. 지금 멜리셔도 여기 있고.
아, 좋은데?
어우, 전주 오버다. 야, 질풍.
우린 진짜 전지 뜨면 노답이다.
우아하게.
이들 다 썰지 않는 이상. 내가 썰거나.
응.
맞아. 재료원이 다 돌리던가.
너의 실수.
나 돌려도 나 딜 안 나와.
너의 실수.
나 일창이거든, 지금.
어, 나 눈갱했어, 지금. 그럴 수도 있지. 아야.
우아하게.
괜찮아, 방이야.
좋은 느낌이다.
야야야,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더 온다.
일장은 찍지? 난 노장 넘어가면 랩이 안 오더라, 안 올라와서 별로던데.
정확.
다번에 떨어질까? 가.
아, 좋은데?
일장 정도만 치고.
다음은 공 탔음?
우아하게.
아, 진짜 웨슬리 졸라 찝쩍대네.
웨슬리 반피? 이하.
반피?
어, 반피.
떴다.
드래곤!
제, 야, 나 죽. 나! 이글 존대박! 이글 개대박! 와, 이글 존나 멋있어! 이글 떴다! 트리비아 삼 장이모 일 티. 와, 이글.
방해는 안 되는
이글! 나의 희생은 영예로웠고.
아니, 그거 그냥 건물만, 건물만.
와, 이글 진짜 초승. 와, 나 봤다, 나는. 쩔었다. 나 이티 일월이 일 맞은 개 많이 받았어.
예상 밖인 것?
알았어. 착각했어, 지금. 아, 용, 용성락? <laughs> 어,
용성락 쿨 몇인지 알아? 이 분인가?
이 분. 딱 이 분.
아.
여기 웨슬리? 웨슬리 굴렀어?
칼이 또 더러워지게.
난, 그렇다고 웨슬리의 귀네를 삭제하면 안 돼.
잘 맞는군.
오, 잡았다, 저거.
컷. 아싸, 첫 킬. 저 뭐야.
나도 있어.
정확.
와!
빨리 와.
정확.
트리비아 개딸, 진짜. 아, 트리비아한테 궁 썼는데.
멋진 능력이다.
안 죽었어. 아, 진짜 플로라 한 대만 맞았으면 죽는 건데. 아쉽네.
입만 먹자.
내가 근들, 근들 겸 해야겠다.
누구와 비교되는군요.
아, 디올리시님한테.
이십 초 뒤에 트루퍼.
저, 저기, 저도 반캔데요, 저기요? 저 일장인데.
좋은 느낌이다.
십 초. 오, 아니야. 나도 공 있다.
리치의 이름으로.
난 반.
아, 몇 쿨? 공.
몇 번이지?
저 안으로 넣자. 폭격!
핵.
날았어.
비행. 핵 비행. 피 몇이야, 저거?
지금, 반피야.
야, 너 끊겨. 까미유.
나이스.
난
다, 다,
나와!
다 피 별로 없다. 빅터도 피 별로 없었어.
예상 밖인 걸?
와, 야, 미친! 회오리 봐! 들어갔다.
좋은데?
야, 야, 호자 잡을래? <laughs>
어, 호자 따자. 호자 땡겨놔.
이걸 개carry.
아, 호자 존나 아프다.
컷, 호자 컷.
방해는 안 되나?
잡을 수 있어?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잡겠는데? 어, 나이스!
좋은 느낌.
오,
와. 이걸 개carry, 진짜.
오.
뭐 나왔냐? 가자.
어, 안 찍었어.
아, 내가 아주 섭외를 잘해왔어. 크로님, 우리 클랜 올래요? <laughs> 근데 크로님 되게 오래된 클랜 있을 텐데.
정확.
아, 그래요? 아쉽네. 다음에 또 옮길 마음이 생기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너의 실수.
삐끼! <laughs> 존나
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좀 예쁜, 예쁜 말 써줘, 예쁜 말.
하, 좋은데?
삐끼나, 호객이나, 아니, 호스나.
반딧불은 충분해.
가운데 틀비.
일격에 베어주겠다.
나도 공 있다.
이름으로.
빅터 존나 아파. 죽을 것 같은데.
야야야!
헤이. 어, 한번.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백 퍼센트 여기 있어!
아이, 그냥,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짧다, 짧다.
쫄지 마세요! 안 돼! 쟤네 핵 없이 하는 거니까. 비행도, 비행 있나?
잘 맞는
대박.
트로퍼 해부 시간이.
나이스 공성.
여기,
방해는 안 되나?
이버스 반피.
나이스. 비행.
쫓아라.
누웠어.
잘 가시오. <laughs> 존나 웃긴다, 이거.
나이스.
힘든 상태야.
방해는 안 되나?
잘 맞는군. 좋은 느낌.
아, 이거, 로열가드, 씨발.
나이스.
와.
데려와.
방해는
아빠와 딸. 야, 우리 이거 이겼잖아!
야, 개점!
와!
개점, 개점, 개점. 야, 이데스 했어.
와, 우리 팀플 개쩔었어.
이데스 했어, 이데스.
방해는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야, 이거 삼불, 삼화불랑 이후로 괜찮은 영상이었다. 어.
어, 처음에 무서웠어.
이게 역전극이지. 어? 자네한테 레벨 십칠 됐어.
이길 거라 기대한 거야?
<laughs>